이 근육이 되게, 머리가 되게 좋아요. 자극을 계속 주는 거, 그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 운동으로 넘어갈게요. 예. 오늘 날씨 완전 미안하고요. 오늘 아침 새벽 6시에 우리 지오 수영.
Let's go, Riley!
I have food. An RX bar and dried fruit. An RX bar and dried fruit.
Come on, Riley. Nice finish, Riley.
LA의 fitexpo라는 그 박람회가 있어서 오늘 거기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 피트니스에 되게 관심도 많고, 운동에 필요한 기구들과 nutrition이나 오늘은 피트니스 엑스포에 이제 갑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하시고요. 아침에 그 쌤 동네 가서 운동하고 LA 컨벤션 센터에 fitexpo에 갈 겁니다. 아무튼 여러분 저와 함께 하시죠.
예, 오늘은 아주 긴 여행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제가 운동하기 전에 항상 필수 필요한 거 또 이렇게 여러분께 잠깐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먼저 여러분 구독, 예? 알람 설정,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 예, 그리고 제가 아침에 운동할 때 계란 4개 먹었고요. 노른자 2개 먹었고, 그리고 식빵을 2장 먹고요. 그리고 고구마 요만큼 먹고, 예, 아마 그게 다예요. 또 운동한 가기 한 30분 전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예, 스벅, 아메리카노 large 제일 큰 놈으로 다 때리고, 그 다음 Gatorade 이거 한 반병 먹어요. 30g carb가 있는데 한 15g 먹고, 그리고 우리 지오 수영할 때 먹는 Honey Stinger Energy Chew, 예, 그냥 설탕이죠. Electrolyte 좀 들어가 있고, 운동하기 전에 한 물 한 2병 먼저 마시고, 그리고 운동 끝나고 나머지 남은 그 Gatorade 이제 반병 마시고요. 아무튼 그 제가 운동할 때 쓰는 뭐 이런저런 거 다 있어요. 뭐 잔뜩 뭐 이거 뭐 이렇게 먼저 creatine try scoop. 아, 이거 다 먹었어? 또 하나 있어요. 오렌지달 다 먹었어요. 지금 C4 C4. Let's go. 아무튼 여기 쌤 동네 24hour fitness에 왔습니다. 완전히 괜찮아요. 오늘 쌤이 먼저 이 power rack에서 먼저 하기로 약간 heavy한 거 좀 앞에 놓고 하겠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원래 무겁게 하는 것보다 얼만큼 잘 매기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lat 할 때는 이렇게 무겁게 할 필요 없어요. 만약에 컨트롤이 되면 무겁게 해도 되지. 창조처럼 근육을 발달시키기 위해서는 무조건 컨트롤 해주는 게 좋아요. 특히 케이블 같은 건 free weight는 좀 무겁게 가도 되고. 그러니까
지금 세 세트 하지 않았어?
이게 이제 하는 세트 아니야?
어. 아니, 내가 시작했나?
80 너 두 번 갔잖아.
그거 맞나?
내가
어.
이제 세 번째 운동 dumbbell row 했고요. 이제 마지막 세트는 조금 가볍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맨 첫 세트를 warm-up으로 하고 그 다음에 메인 세트, working 세트를 한 두 세트를 하고 맨 마지막에는 pumping 위주로 해서 끝내요. 그래서 맨 처음에 80 갔다가 105 갔다가 115까지 하고 그 다음 다시 80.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린 게 무게가 솔직히 중요한 게 아니라 뭐 어쩔 때는 솔직히 무게도 중요하지 뭘 중요한 게 아니야. 근데 다치지 않는 선에서 자신의 어떤 그런 한계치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또 pumping 위주로 이렇게 variation을 줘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면은 근육의 목적은 뭐냐면은 근육의 shocking, 근육이 자극을 제일 많이 먹고 이 근육이 되게 머리가 되게 좋아요. 되게 얘가 영특해가지고 몸이 그 다음에 이 근육이 어느 정도 얘가 운동을 할 수 있을 정도를 다 생각을 하고 muscle memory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계속 깨서 다른 어떤 운동 스타일이나 무게를 통해서 자극을 계속 주는 거, 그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80파운드로 이제 pumping하고 그 다음 운동으로 넘어갈게요. 이 근육이 되게 머리가 되게 좋아요. 되게 얘가 영특해가지고 몸이 그 다음에 이 근육이 어느 정도 얘가 운동을 할 수 있을 정도를 다 생각을 하고 muscle memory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계속 깨서 다른 어떤 운동 스타일이나 무게를 통해서 자극을 계속 주는 거, 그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80파운드로 이제 pumping하고 그 다음 운동으로 넘어갈게요. 예.
So this is my workout routine. For the big muscle group, five workouts, five exercises, and then for the small muscle group, 3. Is that right?
I mean, that's about right. I mean,
What's up, guys?
Okay.
All right, guys, so we're here in LA with the one and only Steve Yu.
Oh, man.
All the whole wing. So, all right, Thank
All right. Thank you, brother.
Molly, what is it?
No, I'm kidding. I'm kidding.
Well, like, I was like, <laughs> it sounds very like, kind of like girlish though.
We got Teddy, he's our
How you doing, sir? Good, man. <laughs>
All right, thank you.
Of course, yeah, I was talking to Mitch yesterday.
Yeah, we're his friends.
Oh.
Hi, Mitch.